꺾을게요.
좋아요.
멈출게요. 갈게요.
어, 좋습니다. 현석 회원님.
꺾을게요.
아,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
죄송한데 뽀뽀하고 얘기해주세요. 뽀뽀.
네.
다 잘하고 있어요.
아. 팀원은 사기를 떨어뜨려요.
요시 하나 더 붙여주세요.
매겼다.
꺾습니다. 꺾습니다.
다 사랑해요.
사이드 붙여주세요.
아, 정말이잖아요.
자, 이제 첫 번째 왔어요. 자, 여기서
예, 발로 하나씩 걷으시면 돼요.
넘었습니다.
저 넘었습니다.
자, 넘어갈 때마다 말해주세요.
저 올해 스무 살 됐습니다.
저 넘어갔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사이 넘겠습니다. 붐바, 붐붐, 붐바.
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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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바.
자꾸 뒤에서.
네.
붐바야, 붐바야.
도영이 붙여주세요. 도영이 반칙하고 싶대요.
붐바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요, 새우를 닦아볼게요. 아주 맛있겠죠? 어떤, 어떤 맛있는 피자가 나올까요? 짠짠짠짠짠 짠짠 짠. 한번 먹어볼까? 어, 아내가 얼어있으면 어떻게 해야 되지? 마시오, 이거 아내가
박정우는 까메! 야! 야! 야, 도영아, 좀 살살해.
와, 열심히 해야지.
아니, 몸을 던지네. 아니, 야, 에바, 에바, 에바.
야, 받고 일 초 뒤에 또.
아, 에바, 에바, 에바. 아! 와, 미끄럽대.
야, 이번에 끝내, 이번에 끝내, 이번에 끝내.
야.
나이스.
야, 니네가 어떻게 나 잡게.
와! 도영아!
와!
와, 도영이 뭐야? 도영이 뭐야?
해, 지금이야! 야, 야, 잘한다! 우와!
부스럭 소리가 났습니다.
아, 기어갔다는 말씀입니까?
네.
이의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의 있습니다. 옷이 코치 자켓이라 부스럭부스럭 소리가 납니다.
아니, 가만히 있으면 안 나요.
이렇게 있어 납니다.
가만히 있으면 안 납니다.
제가 정서불안입니다.
마피아 고개.
제가 정서불안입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잠깐만, 없는데?
안녕하세요.
아, 잘못 오신 것 같은데. 삼 학년 아니세요, 삼 학년?
선생님.
왜 그래요?
스무 살이죠.
아니요. 잘 부탁드려요. 우리 공부합시다, 여러분.
자주 오시는 단골 손님이시거든요.
근데 혹시 트레저면 와이지 소속 맞나요?
아, 네, 맞습니다.
근데 예전에 와이지가 카리스마가 있는데 요새 신인들은 좀 패기가 없는 것 같아.
네.
실례지만.
아니요. 사장님, 뭐 그러면 최애 아이돌 계세요?
요새는 베이비몬스터.
어?
트레저는
아니요?
자, 현재 어, 뭐 뭐야? 뭐야? 아, 우리 동생들 열일하네요 진짜. 우와, 괜히 들어왔다.
미안.
괜찮아. 왜 놀래?
닦아야 돼. 또 내가 할게.
아사히 씨는
네.
지드래곤 선배님에게 사인을 받은 적이 있을까요?
네.
네.
너무 쉬운데?
있습니다.
어.
저도 받고 싶은데요. 그 사인을 <laughs> 그 사인을 받은 곳이 종이일까요?
아 이거 너무
아, 너무 쉽다.
너무 쉽다.
너무 쉬워.
너무 쉽다.
지금 바꿔.
휴대폰 케이스 투명. 작업실에 보관 중.
자, 그렇습니다.
네.
휴대폰의 뒤에
네.
네.
적혀 있죠.
네, 맞습니다.
그 휴대폰은
아이폰
십사 프로입니다.
아이폰 십사 프로죠. 네. 아이폰 십사 프로입니다.
네.
자, 과연 얼마나 주고 샀을까요?
이거 어렵다. 뭐 여기가 가장 눈에 띄네요.
좀 약간 안 맞는 게 이제 이게 액세서리인데 갑자기 이거랑 넥타이는 좀 네.
일부러 한 거죠. 여기에 액세서리가 걸려있네. 어? 근데 돌돌이가 있다고? 이건 무슨 의미일까? 하면서 예술적인 갑자기 감각을.
짐승들 중에서 운동 제일 잘하는 짐승, 열심히 한 짐승이 누군지 알아요?
캥거루. 아닌가?
저 소리를 들린데도 모르네.
까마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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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기합을 매 순식간에 막 차잖아. 태권도를 얼마나 잘하는지. 어!
어! 정환이 봐, 정환이. 어? 제 사진 웃길걸요 지금 찾고 있어요 지금.
지금 시작이에요. 신고합니다. 일 제 트레저 제일 부대 대장 윤재혁,
부대장 요시,
취사병 박정우, 이병 김준규.
오늘부로 우리는 불량 불량 수사에 갈 거다.
Yes sir.
가자.
시설 마데카 썰 썰.
Yes, sir.
지금까지 분량이 많이 안 나왔다고 소문을 들었다.
네.
하지만 불량 사, 불량 수사대 제일 부대는 분량을 뽑기 위해 절대 집에 돌아가지 않을 것을 맹세하였다.
네.
알겠느냐?
맹세하겠습니다.
각오는 되었느냐?
되었습니다.
아!
이병 김준규 진짜 인기인가?
카메라도 신경 쓰십니까?
분량이 나와야 되지 않겠느냐 우리.
네. 소중히.
어.
소중히.
서준아.
이병.
서준아.
포기하지 마. 취사병, 이병, 부대장.
예.
포기하지 말라 끝까지.
이럴 때 다 일어납니다.
정신 차리게나! 가자!
익산은?
그렇다 할 사투리가 없었던.
익산도?
공.
그래요?
공 있긴 한데.
아니, 공을
꽁. 그러니까.
아, 공을 꽁이라 그래?
저는 그랬었거든요. 야, 꽁 줘봐. 야, 축구공.
야, 꽁 줘봐 해서 뭐?
꽁? 꽁이 뭐냐, 꽁이. 꽁, 공이지, 공.
야, 언제 거기까지 그래.
그래서 동전을 주었네? 내 건가? 야, 이거 어떡하냐? 가져가 마라. 아.
뭐야? 주울 수 없는 거야? 왜 못 줘?
벌레야? 신봤다.
그 똥입니다.
돈!
어?
똥을
똥을 주웠다고요?
똥을 주워서 주머니에 넣은 거예요?
똥 수집가네요.
다시 하면 안 될까요, 이거?
틈에가 킹콩이 된다면?
아이고. 아, 그러면 안 되겠지만 어 사랑하는 트메를 위해 바나나를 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네, 그럼 두 번째 질문입니다. 빠밤. 만약 킹콩이 정말로 와서 세상을 멸망시킨다면 과연 살아남을 멤버는 누구일까요?
어, 저희 열 명이 모두 살아남아서 킹콩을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오, 요이.
야, 야, 너 왜 이렇게 잘생겼냐? 나 찍을 때 그런 말 안 했잖아. 어?
정, 정우현님 따라해주세요.
넓이가 보인다.
드피, 드피, 좋아요.
아브라카다브라! 오! 아브라카다브라!
오! 잠시만요.
어? 어?
이거 죽, 죽음의 마법이거든요.
제가, 제가 기분이 안 좋았어요.
그렇죠. 스티커 하나만 붙여주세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잘못됐다. 잘못됐다.
근데 이거는 죽음의 주문은 있을 수가 없는 말로 하면 안 돼.
아, 말로 하면 안 돼.
입에 담으면 안 되는
멤버들끼리 그랬으면 안 됐어.
아이고. 아이고. 아, 이분은 두 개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정우 회원님은 비록 마음도 넓고 너무 잘 해내고 있었지만 마지막에서 흔들렸다.
네.
수영장이 오천 원.
아, 수영하고 싶었는데 너무 비싸요.
그리고 이 수영장 들어갈 때 래시가드 만 원.
아, 아, 그냥, 아니야, 빨, 빨개 먹고 들어가야지.
야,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 얘. 에이. 에이. 아. 에이. 에이, 진짜.
아 뭐야. 실패는 있어도 좌절은 하지 않는다.
젠틀몬스터 쓰고 가야 돼?
그거 더 웃기지 않냐? <laughs> 아니.
훈련이라고? 설마.
트레저 마지막 날입니다.
전 준비됐습니다.
아, 어쩐지 사복으로 입고 오라 하시더라. 아, 잠깐만, 나 무서워.
어떡해?
그니까.
부산 아니에요?
선임한테 예쁜.
더비.
아, 나 도영이가 제일 기대돼.
야, 된다.
가자, 가자.
도영아!
우와!
이거 된다. 도영이 형!
안 된다?
오! 도영이 형!
안 된다?
오! 여기! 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몇 점?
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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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콘!
윤재혁 이혼?
결혼하, 결혼하지 않고 좀 더 사이좋게 지내다 보면 의외로 자식보다는 재물을 해보냐? 어? 이제 이제 시청자분들의 재미를 위해. 아! 어, 이게 아닌데 왜 왜 안 돼요?
야, 우리 생닭이 다 어디로 가고 있는 줄 알았어. 근데 왜 뭐야, 계란?
그니까 뭐야?
누가 테러하고 갔어?
누구야?
근데 근데 우리가 오...
뭐야 너? 원래 저런 거 하는 애들이 못 하는 애들이에요.
하나, 둘, 셋!
상금 나갑니다.
네.
닭다리로 삼행시.
닭의 다리는 리프다. 닭 따위는 다 이뻐. 닭 잡아! 다 이뻐.
둘이 맞아요. 결승 결승 홈런볼로 결승.
홈런볼?
네.
홈런! 런! 볼!
홈!
런! 볼. 그러니까 내 거잖아. 방금 했지.
둘, 셋, 넷, 하나, 둘, 셋.
야,
어?
신혼이 뭔지 알아? 신혼?
신혼?
어, 그게 다 결혼하면.
아, 신혼.
어, 신혼.
알아, 알아, 알아.
원래 신혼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
아이, 진짜. 그런 말 하지 마. 어, 두 개 있네?
그래.
괜찮네. 어, 문제 없네.
얼마나 좋아. 근데 좀 가난하긴 하다.
가난하긴 해.
Two months later.
아! 야, 나 늙어! 심장마비 걸려!
저희가 만든 김치 먹고 싶죠?
맛없어요.
못 먹어요.
네, 취미생활
아, 그런가요? 맛있는데요? 입맛이요? 네. 맛이 어때요?
하나 더 줄까?
어,
이 다크 초콜릿이에요, 이거.
아, 진짜요? 이거 좋아할 것 같아요. 아, 이게 다크 초콜릿이구나. 어, 화이트 초콜릿만 먹어봐도.
초콜릿이 우리 까만 초콜릿.
그냥 초콜릿이랑 화이트 초콜릿. 아, 맛있지? 이거 비싼 것 같아. 아니, 이게, 아니 이게 그러니까 항상 제가 인생을 살아오면서 엄청 비싼 것들 맛이 저랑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나 결론 너랑 안 맞는다.
근데 좀 안 맞는데 안 맞는데 약간 프리미엄. 야,
너 이거 오렌지 믹스도 있어. 와, 순간 짜가지고.
짜. 어, 나 근데 소금을 넣은 적이 없는데.
어, 짜. 어, 왜 짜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